이거 밟았는데 푹 들어가면은 이안이나 아니면 다른 친구들이 위험하잖아 그 밑에다 이거 깔고 그 위에 모래를 깐 거야 오늘 런치랑 스낵 어땠어? 음, 좋아하는데 어 엄마가 안 써줬잖아 애플릿은 어 애플 위치안 먹었어 어? 안 먹었어? 안 맛있어가지고 빵만 가지고. 먹었어 빵만 먹었어? 쬐끄멓게 쬐끄멓게? 그리고 응모리 음. 스낵은 얘가 야 이거 진짜 빨리 먹었어 야 이거 야 이거 퍼스트 버렸어 그랬어? 야 이거 다 먹는 거 그랬어? 야,

There all the old down stuff. Good? What was your favorite part of today? Do

써? 뭐라고? 이 안이 못 찾으면 엄마 이 안이 안 보이면 어떡하지? 엄마 너무 걱정되는데. 할수 있어. 예, 저번에 혼자서 했지? 자, 그만 내려와. To you, happy birthday, dear Doongi. Happy birthday to you. 진짜로 내 생일이에요? 응. 야, 이 양이도 누들에 오이넣어줬어밥 먹자, 우리도 가자. 종이 먹어, 먹어. 근데 저번에 뭐... 뭐 먹었었는데? 에이, 잘먹네할수 있어. 야나, 팔이 안 닿았나? 팔 다? 여기는 형아들이 타는 곳인 것 같아, 야나. 어머, 타고 싶어. 어머, 이거 뜨거워. 안 뜨거워. 엄마 아까 잘 만져봤어? 어.

I <laughs> 오늘은 JK에서 어손왜 그래? Just p a i n t Painting? 학교에서 아니면은 YMCA에서. Okay. 학교에서 뭐 페인팅 했는데. YMCA요? 학교. 아, 학교에서는 페인팅 뭐 했어? Bunny p i c t u e 어? Bunny picture. Many pictures? Bunny picture. Funny picture? Bunny picture. Bunny? Bunny, Bunny picture. 음 그러면 아, 그 ymca에서는 뭐 그렸는데? 응? 그래서 이안이는 뭐 그렸어? 아 그렇구나. 그랬어? 응? 몇개 그렸는데? Thank you. 다 밟고 있는 것 같은데. 손은 왜 그러는 거야? 손은 왜 그래, 야. 다 밟고 있는데.

온다. 3, 2, 1, 와! 너무, 천천히, 더 빨리. 2분 밖에 안 걸려? 멀지 않구나. 여기 음. 어, 그렇구나. 응, 수 어? <laughs> 가봐봐. 봐봐, 여기 있을게. 어. 점프해봐, 점 하나, 둘, 쩝! 쩝! 아, 그래? 오늘 몇 시에 데리러 갈까, 야이안아 늦게 데리러? 가가. 어, 일제, 가 어, 이제 오케이. 어, 여기 이안이 이제 그린 거있대매 뭐? 여기다 이안이 그린 거붙여놨다 그러지 않았어? 응. 어디 있어? 이안 거 어떤 거야? 그도어 그래. 이안이 거어딨어 그게 이안일 거야. <laughs> 한개더 만들었어 그랬어? 여기 라이브러리었는데 그랬어? 이거는 월요일에 할거 선생님이 붙여 놓으셨나 봐 준비할 응. 네, 거 <laughs> 재밌었겠다 오늘 봐봐. 라이브러리 가서 마가 나를 위 여기에 가 나를 위가 있었는데 야이가가 여기에 있었어 <laughs> <이랬어. 웃음> 또뭐 보여주고 싶은 거 있어? 해서 니가 나를 위 이건 뭔지 알아, 야 하나? 어? 이거? 이건 아직 모르겠는데 아직 몰라. 어. 이건 뭔데? 이거는 we be in school for 14 days 그리고 아. yesterday was 맨날 uh, 이렇게 yesterday, yesterday was thursday yesterday was thursday september 아니, yesterday was Tuesday, September 23, and uh, today makes a full sound. And we put the sticker. Mm. Connect 1, 2, 3, 4, 5, 6, 7, 8, 9, 10, and start. Now the next one, 11, 12, 13, 14, 15, 16. Seventeen eighty. How do stop. And then next one more. Here comes Put on the

오랜만 어린이집에 인사 한번 해보는 게윙윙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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라이간거예요라이브 뭐가 그렇게 재밌었을까? 라이에 저번에 차코비트 어, 가는거 어어어 그거 했어? 스캐벤져 아. 헌터를 했단 말이야? 두개나 두 나오 음. 마이 굿네스 몰랐나 엄마 왜요? 몰랐어 엄마는 <laughs> 아직 아니야? 왜 맨날 여기 앉아, 근데? 좋아하지. 여기 좋아, 시원해 가지고. 시원해 가지고. 아, 농구하는 거 멋져? 렇구나 그래, 이안이도 억터볼부터 아빠랑 같이 이거 배우러 갈 거야. 좋아. 맛있어? 응. 이, 이게 더 맛있어? 아니면 어제 먹었던 빨간 아이스크림 더 맛있어? 둘 다. 어? 둘다 맛있어?